자, 헝그리앱 하스스톤 듀오 토너먼트 십육 강 삼 주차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캐스터 김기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역시나 제 옆에는 빅폴 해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헝그리앱 듀오 토너먼트 현재까지 일단 절반까지 달려왔죠. 예, 이 주차까지 일단 달려왔었었는데 어, 팔 강에 총 네 팀, 네, 팀들이 올라갔고 저주, 저번 주 경기 같은 경우에 좀 확실히 굉장히 약간 빠르게 스피드하게 끝났던 것 같아요.
네, 절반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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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히 이제 실력 차가 있었고 이제 어그로 덱을 들고 왔기 때문에 좀 빠르게 경기가 끝났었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정글람마 선수가 속해 있는 팀이 또 올라갔잖아요.
네. 네. 네.
그 네임드들이 이번 주에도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선수들 만나보기 전에 저희는 대회 개요 잠시 만나보고 말씀을 더욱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헝그리앱 듀오 토너먼트는요, 팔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총 팔 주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총 상금 삼백만 원, 우승 백만 원, 준우승 오십만 원까지 이제 쭉쭉쭉 아래 보이시는 상금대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대회 룰 같은 경우에 한번 빅폴 해설께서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대회 방식은 십육 강에는 삼 전 이 선승제 팀 배틀 방식이고 팔 강부터는 오 선 삼 선승제 팀 배틀, 그리고 결승에서는 이제 각 세트당 정복전 룰로 진행되고 마지막 삼 세트에선 단판이 치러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또 치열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대진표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수천년 듀오, 그리고 이퀄리브리엄, 클랜, 그리고 그레이티브 팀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자, 오늘 만나볼 팀들이 바로 이 팀들이죠. 막차 듀오 팀과 포항 방패병, 그리고 아재 팀과 바둑 두는 난쟁이 팀이 있어요.
네.
자, 어떤 팀이 좀 기대가 많이 되시나요?
일단 포항 방패병 팀은 이제 소만사 방패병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제 포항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팀이고요. 아재 팀 같은 경우는 이제 판블라드 선수가 속해 있는 팀입니다. 그리...
아, 판블라드 선수가 속해 있는 팀.
네.
네, 그리고 바둑 두는 난쟁이 팀 같은 경우는 혹시 정보가 있나요?
네, 바둑 두는 난쟁이 팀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바둑 두는 난쟁이란 팀이 이, 따로 있었고 이 팀이 이제 그 팀을 저격하겠다라고 이제 팀을 꾸려서 나왔는데 바둑 두는 난쟁이 팀이 이미 예선에서 떨어져 버렸어요.
아, 저격을, 저격을 하려고 나왔는데 이미 떨어져 버렸다.
네. 네. 네.
그런데 우연치 않게 이제 판블라드 선수가 있는 팀에 이제 같이 대진이 붙었네요.
네. 네.
자, 그렇게 되면 일단은 첫 번째 경기 막차 듀오 팀과 포항 방패병 팀의 경기, 네, 이제 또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어, 일 경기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나오나요?
네. 일단 막차 듀오 팀 같은 경우는 이제 헝그리앱 하스스톤 게시판에서 활동하고 있는 두 명의 유저가 팀을 이뤄서 나온 팀인데요. 이제 네, 살아남은 팀이 이 팀밖에 없어요.
오, 헝그리앱 그 커뮤니티.
네, 커뮤니티에서 열심히 이제 활동하는 유저 중에 살아남은 유일한 팀이거든요.
네.
네,
굉장히 좀 안타깝네요. 다른 팀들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또 포항 방패병 팀에서는 어떤 선수가 나오죠?
네, 일단 포항방패병 팀은 이제 소만사 방패병으로 알려진 그 팀 선수들이고요. 이제 이 경기에 나올 레플 선수 같은 경우는 하스스톤 마스터즈 코리아에 출전했던, 네, 십육 강에 올랐던 선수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제 방송에서 즐겁게 게임하는 모습이 많이 발-, 나와서 이제 즐게마제라고 네, 불리고 있죠.
음, 질게 마제.
네.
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막차듀오 팀과 포항 방패병의 일 세트 바로 경기 들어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자, 헝그리앱 하스스톤 듀오 토너먼트 십육 강 삼 주차 일 경기 일 세트 시작을 했습니다. 막차듀오 팀에서 버그갓 선수가 나왔고요. 그리고 포항방패병에서는 속이 메스꺼워 선수가 나왔는데, 자, 사냥꾼 대 주술사의 싸움이에요.
네. 일단 사냥꾼의 손패도 보고 필드에 있는 그물거미를 보니까 확실히 이제 mid, mid-range 사-, 사냥꾼으로 보이고, 주, 네, 주술사 같은 경우는 이제 간식용 좀비를 보니까 이제 클래식 주술사 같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일단은 뭐 속이 메스꺼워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물거미 두 장으로 시작을 했고요. 막차듀오 팀의 버그갓 선수는 일 코스트, 이 코스트 바로바로 하수인 내주면서 초반 필레즈, 오, 그런데 그물거미에서 전설 카드가 아니지만 전설 카드인 카드 나왔어요.
사바나 사자. 네. 네. 사냥, 사냥꾼에겐 전설인 사바나 사자가 나왔는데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겠죠. 필드가, 필드 상황을 봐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삼 코스트 턴에 바로 장궁을 이용해서 간신용, 간신용 좀비를 제거를 해줬고요. 그리고 죽음의 군주 올라오면서 필드 위에 도발 하수인 올려놓습니다.
아, 일단 버그갓 선수의 이제 필드를 보니까 일단 아무래도 이제 weenie deck들, 어그로 덱들을 저격하기 위한 덱으로 보이네요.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버그갓 선수 이번 턴 사 코스트 턴인데, 자, 일단 저 길 잃은 타조를 바로 잡아줘야 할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될 텐데 대지의 무기를 쓸 것인가 안 쓸 것인가를 고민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비룡을 그냥 쓰면서
음, 일단은 역시나 바로 야수이기도 하고 공격력도 높기 때문에 바로 길 잃은 타조를 대지의 무기와 유령 들린 거미로 제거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아, 대지의 무기를 써주네요. 네.
나온 토템은 치유 토템까지.
일단 사냥꾼의 손패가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 여기서 이제 개들을 풀어라 콤보로 필드를 약간 정리해줄 수는 있겠지만 필드를 꽉 잡기는 힘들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서 단검 한 발. 자, 본체 들어가는 게 가장 안 좋은데, 자, 두 발.
본체 들어가고 템.
세 발, 마지막 네 발.
네 발. 아,
자, 글쎄 일단 토템까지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바로 또 죽음의 군주까지 다 처리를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사바나가 나오면 어, 벌먹기.
혹시 사바나 사자가 여기서 나오면 어, 벌먹기, 어, 나쁘지 않죠. 괜찮아요.
벌먹기도 나쁘지 않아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나오는 단검으로 유령거미까지 잡, 잡았죠. 자, 그리고 현재 버그가 선수의 오코스트 턴인데, 자, 여기서 동전과 불의 정령까지 사용은 할 수는 있어요.
일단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광기의 화염술사를 활용해서 정리를 해줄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그냥 불의 정령을 꺼낼 것이냐인데,
아, 그냥 이렇게 이번 턴에 사실 광기의 화염술사와 사수를 이용을 한다면 필드 클린도 가능했었거든요.
네. 근데
근데 역시나 이제 그 사바나 사자가 약간 두려웠던 걸까요?
네. 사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사바나 사자를 끊어주는데 사용하는 게 훨씬 유용하죠.
자, 이번 턴에 수리검포를 이용해서 바로 필드 제거까지 해줄 수 있는 모습 보이는데, 자, 빙결의 덫을 깔면은 혹시 본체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본체를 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일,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일부러 사바나 사자가 나갈 수 있는데 안 나갔단 말이에요.
아, 뒤에 갑니다. 그렇죠.
이제 사술을 겨냥, 겨냥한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 그 대신 필드를 잡으면서 손패를 많이 사용해서 이제 후반 뒷심이 딸릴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은.
그렇습니다. 자, 일단 버그가 선수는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게 상대방이 믿은 양꾼인 걸 알았고, 어, 내 불정을 안 잡아?
네.
그렇다면 저거는 빙덧이겠구나.
네, 일단 덫은 파악을 했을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빙덧 발동되면서 손패로 올라갑니다.
네.
냉덧이라고도 하죠.
네, 핀 냉덧. 아, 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광기의 화염술사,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또 사술 결국엔 이용하네요.
일단 주술사는 광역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냥꾼 입장에서는 최대한 죽음의 메아리 카드들을 많이 소환해 놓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쪽은 그물거미로 생성된, 사실 저 메시지를 보는 순간 약간 좀 짜증 날 것 같거든요.
네, 짜증나죠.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불의 정령이 나가서 일단 끊어줄 것이냐. 아, 하늘빛 비룡으로 먼저 돌아서 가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불의 정령은 그 빙결의 덫 코스트 때문에 이번 턴에 못 나왔었고, 결국 지금 아라키르가 일단 손패에 들어왔거든요.
네. 아라키르는 사실 아라키르 혼자 나가는 것보다 이제 불꽃의 토템이나 대지의 무기가 함께 나가줘야 좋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라키르가 바로 나간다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오, 본체에 그냥 누적딜 넣어주겠다. 턴을 넘겼어요. 아직 왜냐면 속사와 살상명령이 한 장도 안 나왔거든요.
네.
그,
그렇고 일단 필드를 정리가 되더라도 죽음의 메아리 카드이기 때문에 다시 필드를 계속 꾸준히 잡아갈 수 있어서 아무래도 명치를 먼저 달려놓는 게 이, 이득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바로 미드냥꾼의 무서움인 게 필드 위에 올라와 있는 하수인 세 마리가 전부 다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
네.
끊어져도 또 나온단 말이죠. 자, 하늘빛 비룡.
이렇게 하늘빛 비룡 다음에 돼지, 돼지 충격.
오! 돼지 충격은 지금 어떤가요?
지금 돼지 충격 같은 경우는 사바나 사자한테 써주면서 필드를 이제 정리해주는, 다음 턴에 정, 필드를 정리할 수 있게 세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오, 지금 이렇다면은 범폭을 쓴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렇죠. 자, 여기서 오 데미지가 떠야 사바나 사자 잡을 수가, 오, 떴어요.
어, 오 데미지.
좋습니다. 어, 근데 단검까지.
아, 단검 고개.
잠시만요. 이러면은 단검 내고 또 개들 풀어라까지 가능하거든요. 어, 박사붐까지.
지금 이거 단검 내고 개들을, 개를 한번 풀 거, 풀어볼 것 같거든요.
아니면 혹은 여기서 사실 박사붐을 내도 단검이 여섯, 여섯 발을 쏴요.
네. 네, 일단 하지만 이제 코스트 이제 고정사격까지 확실하게 데미지를 넣기 위해서
지금 혹시 킬각이 나오지 않나요? 지금 몇 데미지까지 나오죠?
사, 삼,
그렇죠. 이러면은 킬각이 나오죠.
십이, 십이. 네, 나오죠. 정확히 나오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본체 공격 들어가면서 첫 세트 포항 방패병팀의 소기 메스꺼워 선수가 일 세트를 먼저 따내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먼저 포항 방패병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막차듀오 팀에서는 약간 좀 아쉽겠네요. 사실 클래식 주술사를 준비해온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 때문에도 많이 끊겼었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생각한 대로 잘 안 풀렸을 거예요.
네. 네. 네.
사술 타이밍도 솔직히 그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사바나 사자에게 사용을 했었을 것 같은데 의도치 않게 결국엔 그 벌목기에 사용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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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이제 죽음의 군주를 사용하면서 필드에 이제 벌목기가 나오고 여러모로 이제 필드가 잘 안 잡히다 보니까 광역기 타이밍, 사술 타이밍 다 넘어가면서 사냥꾼이 편한 경기가 됐죠.
맞습니다. 자, 바로 그 다음 경기는 이제 포항 방패병 팀에서는 레플 선수가 나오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막차듀오 팀에서는 베닉 선수가 나오는데, 자, 이 두 선수 혹시 정보가 있다면 베닉 선수의 혹시 정보 알고 계신가요?
베닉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하고 이제 게시판에서 가끔가다 친선전을 하는데, 네.
아, 네네네.
저희 이제 바발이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상품을 저희가 드리면서 이기면 드린다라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친선전을 하는데 저를 자주 이겼거든요.
아, 자주 이겼다.
네.
나를 이겼으니 잘할 거다.
네. 저를 이겼으면 잘해야죠.
<laughs> 자, 그렇다면 과연 이 그 빅폴님을 상대로 항상 이기시는, 항상 이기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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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네.
거의 이기시는 베닉님 대 그리고 그 마스터즈 코리아에서도 나왔었던 레플 선수가 나왔거든요.
네. 네.
네, 이 경기 굉장히 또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요. 경기 준비되는 대로 바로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플 선수의 지금 덱 같은 경우는 현재 클래식 술사와 위니 흑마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자, 그럼 바로 또 경기에 들어가서 어떤 덱을 사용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헝그리앱 하스스톤 듀오 토너먼트 십육 강 삼 주차 바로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일 대 영으로 포항방패병팀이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레플 선수는 위니 흑마법사, 그리고 사제는, 아, 베닉 선수는 사제를 선택을 했는데, 자, 덱을 보니까 임프두목까지 있고 약간 위니 아크기 아닌가 일단 생각이 됩니다.
다친 사람 있나요?
네, 일단 이제 사제의 손패를 보면 죽군도 들어있고 정신지배까지 들어있고, 네, 덱이 약간 독특하거든요.
오...
사실 네, 어떻게 이제 고정적인 덱이 아니라 스스로 약간 짠 게 아닌가.
그렇죠. 자, 그리고 덱에 보이는 그 축소술사가 보이기 때문에 덱에 암흑의 광기 혹은 이제 교회 누나라고 불리는 비밀결사단 어둠사제를 이용하는 덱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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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친 사람 있나요?
일단 사제 같은 경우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성직자를 내주는 수밖에 없죠. 일단 필드를 잡아야 되니까 내줄 수밖에 없는데,
어, 여기서 동전을 사용을 안 했습니다, 일단. 자, 이렇게 되면 일단 그 막차 듀오팀의 베닉 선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안 좋은 출발을 지금 시작했거든요.
네. 네, 사실 이 베닉 선수의 이제 사제는 저도 만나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 출발하면은 되게 힘들어 보여요, 사실.
그리고 또 여기서 올빼미까지 사용을 하게 돼버리면은 도발벽도 뚫려서 본체 공격 들어올 수도 있는데, 아, 일단 먼저 잡고 간다는 판단. 여기서 단검이 한 발 쏴야 되거든요.
네.
와!
지금 일단 이 판, 이 판단이 좋은 게 임프두목을 한번 쳐주면서 임프를 소환하면서 단검까지 쏘면서 최대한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게 세팅을 해줬고요.
쐈어요. 네네. 약간 위험했던 판단이었던 이유는 동전 오 코스트 플레이가 가능했기 때문에 신성한 폭발 의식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일단 굉장히 과감하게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일단 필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정리하면서 자기가 유리하게 끌고 가려고 했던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 늑대 우두머리까지 나오면서 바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죠. 자, 공격 공격 들어가고 수액 괴물이 필드에 나오고요. 또 단검 한 발 또 쏘죠.
단검 쏘고.
자, 이번 턴에 또 다시 한번 공격 공격 오 데미지까지 체력 십오 남은 상황. 베닉 선수.
지금 오 턴인데 벌써 피, 체력이 반, 반 이상 깎였고,
광역기가 안 나와요.
일단 어둠의 권능 써주고 최대한 데미지를 줄이고 있긴 한데, 여기서 지금 다음 턴에 손패 못 보고 있지만 레플 선수는 이미 파멸의 소병이 있거든요?
네네. 들고 있죠.
가혹한 하사관까지 나오면은 킬각 여기서 끝나겠네요, 이거.
하상원까지 있으면은 아, 이거는 뭐 그렇죠. 어, 굉장히 허무하게 레플 선수가 이번 턴 킬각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공격 공격 들어가면서 그렇죠.
네.
자리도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손쉽게 포항 방패병 팀이 이 대 영으로 경기를 모두 다 잡아내게 되네요.
네. 네. 역시 확실히 이제 유명 선수들, 잘하는 선수들, 전설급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기를 쉽게 끝내버리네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약간 사제 같은 경우에 어, 베닉 선수가 그 이코스트 턴이었죠.
네. 네.
동전 죽음의 군주를 플레이 안 했던 게 약간 너무 뒤를 보고 플레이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네요.
네. 네. 차라리 이제 네, 이 코스트 타이밍에 동전을 빠르게 써줘서 필드를 이제 단단하게 굳혀줬어야 이제 뒤에 풀어나갈 게임이 좀 편해졌을 텐데 그걸 넘기면서 약간 이제 필드를 내준 게 패, 패배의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포항방패, 포항방패병 팀이 이 대 영으로 막차듀오 팀을 잡고 팔 강에 올라갔고요. 그리고 저희는 바로 바둑 두는 난쟁이 저격수 팀과 아재 팀의 경기를 보기 이전에 광고 잠시 보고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헝그리앱 티비.